물 한잔 하겠습니다. 아, 이번 주 어, 토요일, 내일 모레 여기 네스트 나다에도 어, 아마 공연이 있겠지만 <laughs> 이게 상도에 맞는지 모르겠는데 저도 공연이 있습니다. 다른 공간, 공간에서. <laughs> 네, 그 상도에 좀 어긋나는 것 같네요. 생각해보니까. 네, 제 <laughs> 에스엔에스로 내일 모레 저의 일정을 한번 체크해 보시고, 네, 오늘 공연 마음에 드셨으면 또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여기서 가까운 곳입니다. <laughs> 어, 네. 오늘 너무 멘트 없이 달렸나요? 네. 사실 그, 그 제가 그 이제 공연을 자주 하는 사람인데, 아, 공연을 예, 자주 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중요시하는 거 중에 멘트가 두 번째거든요. 예. 첫 번째는 어, 외모, 예, 두 번째는 멘트, 그리고 어, 뭐 라이브는 뭐 세 번째나 네 번째 정도 <laughs> 이렇게. 그래서 오늘 좀 멘트력이 좀 딸리지 않았나, 예, 이런 생각 반성을 해보는데, 사실 좀 이런 오늘 setlist 짜면서 좀 스스로 이렇게 준비했던 게 있거든요. 그 이미지가 그래서 이렇게 그 뭔가 어두운 곡을 하는데 굉장히 심오하고 깊이 있어 보이는 그 미지의 아티스트, 예, 되고 싶었는데 뭐 어, 어떻게 하든지 그러니까 이렇게 그렇잖아요. 그 레서팬더 동영상 보셨나요? 레서팬더가 이렇게 몸을 이렇게 크게 하더라도 레서팬더잖아요. 예. 역시 나는 그냥 나구나, 예, 이런 생각도 오늘 해보면서 어, 다음 곡을 준비해 보겠습니다. 보셨어요? 그 레서팬더? 레서팬더끼리 이렇게 자기 몸 크게 과시하는. 예.